안녕하세요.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. 스페인 국왕컵 결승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지난 칠 일 레알 마드리드는 스페인 코파델레이 결승전에서 이 대 일로 오사수나를 꺾고 아홉 시즌 만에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. 이날 경기에서 레알은 최전방 비니시우스, 벤제마, 호드리구를 기용하여 사 삼 삼 전형으로 경기에 나섰습니다. 전반 이 분 비니시우스의 돌파 이후 패스해준 공을 받은 호드리구가 침착하게 슈팅하여 오사수나의 골망을 흔들며 일 대 영으로 앞섰습니다. 그러나 후반 십이 분 오사수나의 토로가 중거리 동점골을 넣으며 일 대 일 동점으로 양팀 팽팽한 승부를 보였습니다. 후반 이십사 분 호드리구가 한 골 더 넣으며 멀티골 기록과 함께 이 대 일 레알의 승리로 경기는 마무리되었습니다. 레알 마드리드는 이번 우승으로 이십 회째 코파델레이 우승을 차지하며 강한 경쟁력을 다시 한번 증명하게 되었습니다. 이상으로 레알 마드리드의 코파델레이 우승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